퍼즐을 뒤집으면 선물이 터지는 울산 팡팡! 퍼즐 속 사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퀴즈가 진행되는 삼 분 동안 가장 먼저 정답을 맞힌 분께 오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정답을 놓친 분들 슬퍼하지 마세요. 아쉬운 오답이나 재치 넘치는 댓글을 달아준 분께는 승재 엠씨가 깜짝 선물을 드립니다. 다 퍼주는 퀴즈 참여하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
베일에 쌓인 울산의 이모저모를 퍼즐을 단서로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울산 팡팡은요, 삼 분 안에 무작위로 뒤집어드리는 퍼즐 조각을 보면서 그 속에 숨겨진 사진의 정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퀴즈가 진행되는 동안 남겨주시는 댓글만 정답으로 인정해드리고요. 한번 정답을 맞히시고 나면 그 다음 당첨 기회는 최소 사 주 제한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퍼즐 조각은 총 육십 개입니다. 조금씩 퍼즐 조각을 뒤집어 드릴 테니까요. 잘 보고 사진의 정체가 무엇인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퍼즐 묶음 뒤집어 주세요. 자, 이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일지 여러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윱씨 계정으로 두루 접속하셔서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박신영님, 하늘이요. <laughs> 하늘, 어, 맞긴 맞죠. 그런데 오늘 정답은 아니었습니다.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그 아랫줄에서 세 조각 더 열어드렸습니다. 정답을 맞춰주시기 바라고요. 우비시님, 어디지요? <laughs> 어딘지 잘 모르시겠죠? 저희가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임선혜님, 흔들다리 이러셨는데 어, 저기 어디가 흔들다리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퍼즐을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주세요. 네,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번에는 세 조각 열어드렸습니다. 눈사람님, 실내에서 찍으신 것 같은데요? 이러셨는데 어, 과연 그럴까요? 또 이 조각을 보시고도 생각이 같으신지 궁금하고요. 저희가 아직은 감을 못 잡으시는 것 같아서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울산의 인물과 어떤 식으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고 어, 다음 퍼즐 조각 뒤집어 드리겠습니다. 네, 정답자가 나왔네요. <laughs> 어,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맞히셨죠? 정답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댓글창에 팡팡 끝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남겨드렸고요. 누가 정답 맞췄는지 확인하기 전에 오늘 정답 먼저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사진의 정체, 사진 속 울산의 이모저모는 이예로였습니다. 여기 오른쪽 도로 보시면요. 중구 혁신도시에서 남구로 향하는 방향을 알려주는 이예로라는 문구 바닥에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익숙한 길이죠. 자, 오늘 누가 정답 맞췄는지 발표하기 전에 이예로 어떤 곳인지 자세히 알아보고 오죠. 유월 십삼일 울산 팡팡 사진의 정체는 바로 이예로입니다. 남구 옥동에서 북구 농소를 연결하는 주요 도로고요. 착공 십이 년 삼 개월여 만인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육 점 구 킬로미터 모든 구간이 완전 개통됐습니다. 일 구간은 울산 남구 옥동 남부순환로부터 중구 성안동까지 팔 킬로미터고요. 이 구간은 중구 성안동부터 북구 농소동까지 팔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이로써 시가지 교통 혼잡이 다소 해소됐고요. 울산 중구, 남구, 북구에 걸쳐 삼십 분 이내 생활 권역에 도달하는 효과를 얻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잠깐 이예로의 이예 무슨 뜻인지 궁금하셨죠? 이예는 바로 울산 출신 조선 최고 외교관이자 무려 사십삼 년 동안 외교관으로 활동하며 조선의 국익을 위해 헌신한 인물입니다. 이예 선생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도로 이름을 이예로라고 지은 거죠. 시민의 편의를 돕는 이예로, 이예로를 지날 때 이예 선생도 함께 떠올려 주시길 바라요. 이제 정답자를 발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언양땡님 가장 먼저 정확하게 정답 맞춰주셨습니다. 언양땡님께는 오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 선물로 드리니까요. UBC톡으로 꼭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아깝게 정답 놓치신 분, 센스 있는 오답 보내주신 분, 저희가 방송이 끝나기 전에 선정해서 선물 드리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세요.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